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샘송 대전쟁, 냥코 샘송 대전쟁. 잡몹들 때문에 미쳐버려. 그 스테이지는 바로 어디? 바로 공포의 연방 공연 챕터 크림슨 광장 미쳐버려. 그래서 많은 뭐 빨간 넬름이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그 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빨간 적 잡기 위해서 오랜만에 암흑이 출동합니다. 내가 대암흑 스테이지 나 좀 써달라냥, 제발 좀. 나 좀 써달라냥. 그리고 나머지 잡을 수 있는 원거리 캐릭터로 쭉 세팅해가지고 오죽지로 내리고 도령 추천, 도령 시작. 어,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도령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도령 또 노가다 하면 되니까. 어, 내일 도령 노가다 하면 되니까 어, 바로 도령 시작. 나는 고민하지 않는다. 자, 커피도 한 번 빨아주고. 잠깐만. 아이, 커피 빨 시간이 없잖아, 자식이. 그 거지 같은 자식이. 쌀뭉이 새끼 이거. 음. 쌀뭉이 잡고 산디아 뽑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산디아 씨앗. 그렇지. 이십 배율 낼, 저 이십 배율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이십 배율 씨앗. 산디아 그냥 하드 캐리. 산디아가 하드 캐리 그냥 이십 배고 나발이고 그냥 골로 간다. 어, 어, 제비. 아우, 잠깐만, 제비. 아, 이거로 제비. 제비. 도구도구 핫도그 제비. 펀치. 어, 잠깐만. 어, 제비 때문에, 어, 제비 때문에 혼수 상태야 지금. 제비 때문에 혼수 상태야. 뭔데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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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커피를 안 빨아서 그래. 아씨. 음, 일단 암흑이가 어, 돈만 빨아 처먹고 아무 쓸모가 없다. 어. 아, 너무 빨리 소환이 됐어요. 음, 너무 빨리 소환이 돼가지고 음. 어, 돈을 모았어야 되는데 돈을 못 모아가지고. 오케이. 그리고 암흑이가 어, 영, 영 쓸 때 왜 안 쓰는지 알겠어. 영 쓸 데가 없네. 어, 어, 영 쓸 데가 없어. 어, 암흑이가 암흑이가 영 쓸 데가 없었다. 자, 돈 좀 모으고 갑시다. 돈 좀 모으고 갑시다. 어, 돈 좀 모으고, 어, 돈 좀 모으고 갑시다. 음, 산디아를 너무 빨리 뽑아가지고, 어, 골로 갔네요. 애들 좀 빼고 좀 하고 왔어야 되는데 너무 한 번에 쭉 나오니까, 어, 극혐 데스네. 음. 좀 밀려주고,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좀 밀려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돈 좀 모아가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물개 두 마리 나왔고요. 물개 두 마리 나왔으면 일단 얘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뭉쳐주는 게 좋으니까. 한 마리 벌써 날아갔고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날아가냐? 이십 배율이라면서 왜 이렇게 체력이 이십 배가 아니고 공격력이 이십 배인가? 아, 소고냥들이 너무 많이 뽑았는데? 큰일 났는데?
만 이천. 아이고, 큰일났다. 관종이, 관종이 간다. 관종이 간다. 관종이 간다. 큰일났다. 관종이 간다. 쌀몽아, 쌀몽아, 쌀몽아 화이팅! 쌀몽아 화이팅! 아, 전설상자 열렸어. 전설상자 열렸어 지금. 잠깐만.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지금 차례가 제가 순서를 몰랐어가지고 제비한테 좀 털렸는데, 음, 제가 여기서 제비한테 좀 털렸거든요. 여기서 네가 어 뭐야, 그렇지. 크리티컬 터져주고 헤드샷. 그렇죠. 아, 야옹컨 갖고 와야겠는데 이거. 와, 도구도 엄청 세. 핫도그도. 아, 나 잘못 뽑았어. 와, 나 잘못 뽑았다. 그렇지만 견디기 위해선 괜찮다. 나쁘지 않다. 야, 이거 도려, 야, 이거 야옹컨 필수잖아 이거. 나이스. 그렇지. 빨간 넬름이. 빨간 넬름이만 넬름넬름 안 거리면 버틸 수 있어. 할만이야. 할만이야. 아, 늙은이 손가락으로 안 돼 이거. 와. 아, 늙은이 손가락으로 너무 빡세 이거. 와. 자, 핫도그. 아, 핫도그 안 날아갔네. 아, 늙은이 손가락으로 너무 빡세. 아, 늙은이 손가락. 천둥포 쏘고 이 페이지 봐야겠다. 아, 아직도 쿨타임이 안 됐어? 아니 미친. 관종 펀치! 관종 펀치 아직 살아있어. 관종이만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관종이만 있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관종 펀치! 관종이 두 마리. 게임 끝났다. 와, 나 오졌다 진짜. 와, 진짜 지렸다. 와, 와, 너무 힘들었다. 와. 야, 이거 석공양돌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어떻게 깨? 어? 뭘로 깨냐 이거? 어? 이 성량이 없으신 분들은 뭘로 깨요 이거? 어? 이 성량이 없으신 분들 진짜 뭘로 깨냐. 와, 소름 돋는다. 성량. 아, 광 천공 같은 걸로. 어. 와, 씹어지네 진짜. 그럼 하드캐 나와서 광목 클래스. 아, 거북레온. 어, 아, 몸빵 몸빵 유닛으로. 어. 아, 그러고 보니 나도 거북레온 갖고 싶다 진짜. 어, 씨. 자, 어쨌든 저는 석공양돌이가 있기 있었기 때문에 크림슨 광장으로 다행히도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어, 드롭보사. 어, 좋아요. 기보디. 그 다음 해급 겸사시라고 지금 시간 없는데? 에일리언 대가리공 캥거루 에일리 캥거루 깡패처럼 등장하고 쿠로사 등장하고 세이프면 그리고 천마 두두루.
뭐야? 뭐 하는 거야? 음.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야? 핵 극혐까지는 아니야? 어. 자, 뭐가 나온다? 어, 메카소녀 무조건 가져가야죠. 에이리언이니까. 어, 에이리언이니까 무조건 메카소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너는 필요 없어. 아, 셰익스피망 나온다고 그랬나? 잠깐만. 에일리 캥거루 깡패처럼 등장하고 크로사 등장. 어, 아니죠. 어. 어... 아마테라스? 어, 아마테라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음. 관종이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여기는 내가 봤을 땐 강모 무조건 개털리 각이고요. 어. 어, 데스피에로 넣어주고, 이 메기도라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음. 어, 아, 강모 필요하구나. 아, 강모 필요하네. 어, 강모 필요하고요. 여기도 도룡 쓸 각인데, 와, 도룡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와, 쿠로사 때문에 강모가 필요합니다. 어, 그러고 섹스피망이 나와 이거? 아, 섹스피망이 나와요? 어, 근데 그건 아마테라스로 잡고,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일단 한번 가볼게요. 어, 인텔리겐치아. 치아가 참 건강하다냐. 음. 도룡 낭비입니까? 오케이, 잠깐만. 어, 일단은 저 에일리 대가리군이 이빨을 드러내기 때문에 파동은 쓰지 않죠? 어. 이빨을 드러내기 때문에 법사를 괜히 갖고 왔나? 어, 법사를 괜히 갖고 온 느낌이 스물스물 스물네스네. 일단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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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대기리기리, 돈 대기리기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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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캥거루, 돈 거루, 돈 거루가 오네요. 우리 돈 거루가 와줘서 돈, 돈, 돈 대기리기리, 돈 대. 아, 저 스매끼리 상이 근데 스매끼리 상 때문에 지금 돈 대기리기리, 돈 대기리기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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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대기리기리, 돈 대기리기리 다 날라갔으면 바로 아! 아, 나 진짜 헷갈려가지고 미치겠네 이거. 헷갈려가지고 미쳐버리겠어. 아, 법사 괜히 갖고 왔네 이거. 큰일났네. 아니, 스페이스진을 뽑으려고 그랬는데 둘이 여, 엿캐가 둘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아, 저거 말대가리 나오잖아. 큰일인걸? 어, 잠깐만. 몰려올 냄새가 나 확 나는데? 몰려올 냄새가 확 나는데 이거? 큰일났다.
음, 도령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도령 안, 안 쓰고 깬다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저 법사가 지금 필요가 없어요. 법사 빼고. 이걸 도령 안 쓰고 깰 수 있다고요? 삼성인데? 삼성인데 돼? 아이스도 저 대가리, 대가리에 맞지 않을까? 안 맞나? 이거 도령 필요하지 않아요? 내가 봤을 때 도령 필요한 <laughs> 각인데 이거? 이거를 도령 안 쓰고 깬다고? 도령 필요하죠? 어, 그렇죠? 어, 도령 필요할 각입니다. 잠깐만. 음, 음, 도령 필요할 각입니다. 어, 이거 필요할 각인데 이거 내, 내가 봤을 때 이거 도령 없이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무리 빨리 잡는다고 해도 그렇게 빨리 잡는 울슈레도 없을 뿐더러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레어나 뭐 이런 거 떡칠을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그건 연구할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일단 도령 끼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만약에 된다고 그러면 그냥 가겠는데, 어, 그러니까 누가 아까 도령 필요 없다고 그래서 내가 안 갖고 간 거거든. 어, 도령 필요 없어. 도령, 도, 도령 낭비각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 도령 낭비각이구나 이거. 어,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랬는데 내가 봤을 때 도령 오지게 필요한데 이거? 어, 도령 오지게 필요한 각입니다 이거. 음, 일단 양돌이로 버텨주면서 어디 뽑을, 뽑을 각을 잡아줍니다. 뽑을 각, 뽑을 각, 뽑을 각. 우리의 스페이스진을 뽑을 각. 부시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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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파시, 두시파시, 파시, 파. 두시파시, 두시파시, 파. 두시파시, 파시, 파시, 두시파시, 파시, 파시. 아마테라스까지 두시파시. 그래, 이런, 이런 식으로 가줘야지. 음. 이런 식으로 가줘야 냄새가 나죠. 어, 이런 식으로 가줘야 어느 정도는 좀, 어, 상대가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초반에 잡기가 너무 힘들어. 왜냐면 섹스피만까지 나오는데, 어, 너무 빡세잖아요. 그죠? 음. 이 녀석을 빨리 잡아줘요. 두시파시, 두시파시 날아갔고요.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섹스피만 오기 전에 저 말대가리 구름도 어떻게 좀 처리 좀 해줘야 되고. 두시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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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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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시. 그렇지, 날려버리고. 자, 그 다음에 헤드샷이 나와줘야 돼. 바빌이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두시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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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파시. 그렇지. 역시 스피, 이 역시 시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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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피에스지 좋았어요. 날아, 자, 안 날아가? 가만히 좀 있어라. 가자! 관종 펀치! 관종 펀치! 말대가리 두 개나 나와? 잠깐만. 그럼 얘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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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보스들만 잡아주면, 보스들만 잡아주면 어떻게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좋아요. 날아갔고요.
저 녀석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저 녀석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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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달린 거 저거 저거 어, 저 녀석 그래 날아갔어요. 이제부터 게임 세트이에요. 저 돈이 좀 아까우니까 바비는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바비를 뽑아야 돈이 좀 아까울 것 같아요. 어. 날아갔어요. 말대가리도 넉백되고 있어요. 잘 갔어요. 오졌어요. 이렇게 버티면 되겠는데 이거? 버틸 각인데? 짜샤, 그렇지, 짜샤 임마, 짜샤 임마, 말대가리고 임마, 아마테라스가 오죠 임마, 짜샤. 어 잠깐만, 오죠. 펀치! 오죠, 오죠, 오죠. 스페이스진 다음에 나온다. 곧 나온다. 스페이스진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 오죠, 오죠, 오죠. 관종 펀치 한 방이면 말대가리 날아간다. 관종 펀치 한 방에 말대가리 날아간다. 아, 엑스피 막 날아갔어. 관종 펀치로 그냥 나 오지오지리고 let it go. 어, 게임 끝났어. 걱정하지 마. 게임 끝났어. 말대가리 요거 잡아야겠다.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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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 미천? 미천? 강무 미천? 강무 미천? 뭐 하는 거죠? 아무리 두 마리가 뭉쳐 있었다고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정말 오지시네 진짜. 그렇지만 나에게 관종 펀치가 있지. <laughs> 한 방에 비싼 것들 다 날아갔어. 와, 극혐이다. 관종 펀치 너의 힘을 보여줄 때야. 하야 하야, 큰일 날 뻔했다. 하야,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천둥포 아니었으면 이건 그냥 개 망, 망각이었다 이거. 와, 어, 스매끼리 상이 너무 세 이거. 뭐하는 짓이야. 하야 하야라 하야라, 관종 펀치 하야라 하야라, 돈 없다 하야라 하야라. 후와. 관종아, 야, 관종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줄이야. 관종이가 오늘 관종이가 아니야. 어, 아주 그냥 어, 질종이야. 아주 좋아. 어, 질종이야. 어, 좋아 좋아. 질종이야. 그렇지. 캬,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코스모 안 뽑았으면 어쩔 뻔했어. 어. 코스모 안 뽑았으면 어쩔 뻔했어. 음. 질종이야. 펀치. 와, 저 말대가리 왜 이렇게 안 죽어 저거? 와, 미쳤다. 와, 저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와, 이 체력이 몇이에요 이거? 너무 소름 돋는다. 적당히 해야지. 음. 야, 갈 수 있지? 그렇지. 아, 이건 해줘야 진짜. 이건 해줘야지. 어, 이건 해줘야지 강모야. 아, 원콤 나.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원콤 났어요 강모. 와, 십 소름. 원펀치! 와, 강모 진짜 장난 아니야. 강모 갈수록 약해지면 이거 어떡하려는 거야? 아, 관종아. 아, 왜 이렇게 앞으로 갔어? 난 관종이니까. 아, 관종아 왜 이렇게 앞으로 갔어? 아, 관종이 앞으로 가서 사망각. 이래서 내가 관종 관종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얘가 왜 관종인 줄 아세요? 저래서 관종이에요. 저래서 관종입니다. 아니 자꾸 저렇게 어, 날아갔어요. 자꾸 저렇게 앞으로 나가서 관종짓 하다가 죽어요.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앞으로 나가다 왜 죽, 뒤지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네 관종 같은 자식아. 그래서 관종입니다 여러분들. 음. 다른 이유는 없어요. 아, 그래도 깨긴 깼네요. 어, 힘들었다. 어. 빨리 도령을 빨리 선택한 게 개이득이었어. 눈깔 굴리고 헤드샷. 와우, 성체를 성체를 까는 거 보세요. 아, 도령 나왔어. 대박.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 도령이 드롭 보상 나오는 그 스테이지구나. 오, 대박인데. 어, 좋았어. 어. 공포의 연방. 어, 도령 <laughs> 개, 개 좋았다. 어, 그대로 돌려받았고요. 오졌고요. 음. 어, 사십 배율 블랙쿠마와 사십 배율 블랙쿠마? 성부 스테이지다? 어, 도령 무료로 썼어요. 게이드. 어, 잠깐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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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저기 그거지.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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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 기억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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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거 가, 가스페로 가스페로 가지고 계속 밀어가지고 이거 성부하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세 개만 있어도 되잖아. 그죠? 그잖아, 그잖아. 인정? 인정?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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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 기억났어. 이거 세 개만 있어도 되잖아. 솔직히 이거, 이것도 필요 없고 강모만 있어도 되는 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마지막 스테이지 개 오졌어요. 만주 팔팔샷. 음. 잠깐, 일단, 일단 기다려봐. 잠깐만, 일단. 일단, 어, 좀 더, 또, 또 모으자, 모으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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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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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성부샷. 어. 아, 나머지 냥콤보 하면 좋다. 일단 밀어볼게요. 밀어보고, 밀어보고. 일단 밀어보고. 아, 이거 근데, 아, 맞다. 이거 그거 써야 된다. 영구력, 영구력. 영구력, 영구력 그거 해야 된다. 영구력, 영구력. 영구, 영구력, 그, 양콤보 해야 되는데, 이거. 그래야, 이거 해적 빨리 뽑는데, 이거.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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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미끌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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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미끌미끌. 미끌미끌 오졌다. 미끌미끌. 블랙쿠마 나오기 전에 빨리 처리해야 된다. 미끌미끌.
미끌미끌 미끌미끌. 그렇지. 밀어가지고 이제 강무 딱 출동샷. 음, 강무 딱 출동샷. 그렇죠. 음. 미끌미끌 미끌미끌 오졌다. 미끌미끌 강무 출동샷. 지금 융한 업그레이드하고 미끌미끌 미끌미끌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미끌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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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르고 오지리고 지리고 자지고 지리고 자지고 지리고 자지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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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러면 깬 거잖아. 강무 언제 나와요? 아니 강무란다. 불쿠 언제 나와요 여러분들? 불쿠 언제 나오지? 불쿠? 불크 언제 나오죠? 몇 분 만에 나와요? 코뿔소 죽이면 나온다고? 아, 코뿔소 한 마리라도 죽이면 나오는 거야? 아, 캐니 껐네 그러면. 아이 매친. 아이 매친. 그런 거였어? 아이. 에, 그럼 실패잖아. 음. 시작부터 밀어 제끼는 클래스. 역시 시작부터 밀어 제끼는 클래스. 오졌다. 잡아버려, 잡아버려, 강무야, 잡아버려, 강무야, 잡아버려. 잡아서 썸네일각 만들자. 썸네일각 만들자. 썸네일각 만들자. 빠세, 어우, 빠세. 썸네일각 만들자, 강무야. 한 마리 잡아버려라, 강무야. 잡아버려. 썸네일각 만들자, 강무야. 잡아라, 썸네일이다. 잡아라, 강무야. 잡아라, 잡아버려라. 어, 썸네일이야. 썸네일이야. 나온다. 어, 박. 썸네일이야. 와, 근데 썸네일 만들려면 이거 정지 풀었다가 정지했다가 풀었다가 정지했다 풀었다가 이거 어, 오지게 해야 된다 이거. 어, 정지했다가 풀었다가 정지했다 풀었다 오지게 해야겠는데 이거. 어, 진짜 순간에 찰나인데. 어, 여러분들 이거 순간 찰나예요. 순간 찰나. 야, 이거 썸네일 잡, 각 잡기 힘들겠는데 이거. 아, 이런. 어, 썸네일 각 잡기 좀 힘들겠어요. 음, 그래도 괜찮아요. 어. 가지야, 이제 진짜 깨보러 갑시다. 진짜 깨러 갑시다. 어, 리얼 한순간이었어. 저걸, 야, 저걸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리얼 한순간. 음, 리얼. 아, 두 배속 갖고 올걸. 아, 잠깐만. 야, 시작 안 되냐? 아, 두 배속 갖고 올걸. 귀찮아 죽겠네. 어. 언제 기다리고 있어. 아, 진짜 잘 민다 얘네. 어. 얘네 진짜 각해네. 이거 삼 단 진화되고 나서 완전 오, 개각해네 이거. 잭 스패로우, 나 요즘 영화 나왔어? 꿀잼이야? 어, 관객수 개 그지같이 안 나와서. 음, 음, 음.
음, 밀어 밀어 괜찮아. 이 정도 모였으면 절대 절대적으로 밀을 수 있다는 클래스 좋습니다. 해적각, 음, 썸네일 기대각, 음, 좋았어요. 음. 밀어붙여. 근데 썸네일 만든다고 다시 했다가 이거 컴퓨터 멈추는 거 아니냐? 어? 어? 썸네일 만들겠다고 괜히 오지랖 부리고 한 번 더 다시 했다가 어 그랬다가 이거 가는 거 아니냐 이거? 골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갑자기 컴퓨터 멈춰가지고 골로 쫙 가버리면 그냥 바로 멘탈 가로 그냥 바로 어 바로 빡종샷. 어 바로 빡종. 이, 이 정도면 뽑아. 아, 더 이상 안 뽑아지는구나. 아, 안 뽑아지는 게 아니고 더 이상 뽑아봤자 의미가 없구나. 자, 어기 아디오 자, 어기 아디오 어기 자, 뱃놀이 나간다. 원피스는 내 것이야. 난 해적왕이 될 테야. 어기 아디오 자, 어기 아디오 어기 자, 뱃놀이 나간다. 근데 안전방으로 강무 안 뽑으려고요. 어. 안전방으로 강무 안 뽑으려고. 왠지 강무 뽑았다가 저기 코 투풀수 한 마리 이제 피 단 투풀수 한 마리 딱 쳐가지고 죽어가지고 바로 그냥 역전각. 딱 요 느낌이라서. 음. 여기 아디오 자, 어기 아디오 어기 차, 뱃놀이 나간다. 가자. 칠만 오천. 아하, 꿀잼 스테이지. 시간 없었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어, 시간 없었는데 아주 아리가또 보죠. 눈깔 딱 굴리고 헤드샷. 그렇지, 끝났어. 잘 가시게. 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아, 이번 이번 삼성 좋았다. 이번 삼성 꿀잼이었다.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여기서 어, 삼성대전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썸네일을 기대해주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